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10년 단순음주 벌금 200만원, 수치기억나지않습니다. 2024년 9월경 단순음주 0.093% 구약식 700만원 검사처분, 신호대기 중 잠이들어 단속됨 1회차 특별교육 이수완료. 2025년 4월 무면허 음주운전 0.053 구공판대기 중 작년 그렇게 후회했는데 순간의 실수가 피를 말리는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2025년 4월 23일경 1km가량을 주행했고 커피 한잔 사서 대리운전 부르고 가려다가 주차 중 주차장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 오른쪽 범퍼를 접촉했습니다. 차주와 연락 후에 수습 중에 신고받은 건지 대로변을 지나가다 발견한 건지 적발된 사례입니다. 왕복 10차선 대로변에 있는 간이 휴게소임. 다음날 피해 차주분 견적서대로 입금 170만원 시켜드렸습니다. 두 차량 모두 기스 정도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렌트 차량 보험 가입증서, 가족관계 증명서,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피해 차주 대화 내용 관련 입금 이체 내역서, 무면허 운전 서약서, 반성문, 탄원서, 두부 이렇게 제출한 상태입니다. 제 잘못 인정하고 뉘우치고 있습니다. 처벌 어떻게 나올까요? 인생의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글을 올려봅니다. 2010년 1차 적발 벌금, 2024년 9월 2차 적발 벌금. 그런데 7개월 만인 2025년 4월 3차 적발. 이번에는 무면허 운전까지 포함된 사건입니다. 보니까 대물 사고도 있어요. 이대로 가면요, 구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먼저 제출한 자료 내역 보니 렌트 차량 보험가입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근절서약서, 합의 내역, 반성문, 탄원서 제출하셨는데요. 가장 중요한 렌트 차량 처분 내역이 없어요. 렌트 차량 처분 내역 어디 갔나요? 이거 내가 운전한 차량 누가 렌트했죠? 본인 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렌트했나요? 만약 본인이 렌트했다면 렌트 계약 해지 확인서 제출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렌트했다면 내가 왜 그 사람한테 렌트 차량을 빌렸는지 아주 상세하게 소명하셔야 돼요. 만약 이런 처분 내역 제출 안 하면요, 제출한 서약서, 반성문, 탄원서 이런 것들 아무 쓸모 없어요. 왜냐면 재판장 입장에서 이렇게 하소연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 재판장님, 저는 렌트 차량은 보유하고 있는데요, 다시는 음주 무면허 운전 안 하겠다는 서약서 제출합니다. 제가 차는 가지고 있지만 운전은 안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본인 어떻게 했죠? 차 가지고 있다가 무면허 음주운전 했잖아요. 재판장이 이 이야기 들으면 그냥 웃어요. 나랑 지금 장난하냐? 이런 소리 듣습니다. 그러니까 꼭 이번에 운전하다 적발된 차량 어떻게 처분했는지 해당 내역을 준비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봐도 너무 부족해요.
1년 안에 두 번이나 음주운전하고 무면허 교통사고 낸 사람 봐주려면 어떻게 할까요? 이건 솔직히 봐주기 어려워요. 재판장 입장에서 생각하세요. 저라도 봐주기 힘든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면 꼭 전문 변호사 도움 받으세요. 이런 유형은요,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있죠? 3년 이내 두 번 이상은 벌금 집행유예 순서 아니에요. 벌금에서 바로 구속으로 건너뛴다고. 이 사건이 바로 딱 그런 유형 사건입니다. 징역 10월, 실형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꼭 전문가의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